죽지 않고 돌아왔습니다. 김우기훈의 큐라이브 시즌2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점수 누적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본선 4라운드로 진행이 되고요. 라운드당 5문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슬슬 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첫 번째 문제. 자, OX 문제고요. 보시는 것처럼 역도에서는 동일한 기록이 나왔습니다.
X. 아, 덜 나가면 승리. 덜 나가는 사람이 승리.
이거는 사실 첫 번째 문제잖아요, 여러분.
적은 사람이 승리. 오.
맞추라고 드리는 문제입니다. 연습 문제 같은 거예요.
정답입니다. 딩동댕.
다음 문제 갈게요. 자, 우리가 먹는 김은 사람의 성씨 김에서 유래되었다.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이건 저기잖아.
자, 김은 김이다 <laughs> 라는 문제입니다.
X. 금 아니야, 금?
정답은 O입니다.
오야?
야, 이번 문제 좀 커요. 자, 절반 이상이 틀렸고요.
먹는 김이라고?
자, 놀랍게도 성을 따서 만들었다고 되는 게 이제 유래가 되어서 김이라고 이제 명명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자, 고래상어는 고래의 일종이다. 자, 스트리머분들 보면은 이제 역시나 이제 매직박님께서는 그 자녀분들과 함께 같이 풀어주고 계시고요.
고래상어. 고래. 고래.
보시면 <laughs> 약간 또 어질어질해 보입니다. 자, 정답은 박잔디, 연나비, 윤조이 이 세 명의 스트리머들이.
상어잖아.
자, 하루는 24시간이다. 24시간은 1440분인데, 자, 지금 약간 계속해서 당황하고 있는 분들 보고 계시고요.
864.
자, 네, 많이들 맞추셨어요.
아니! 아니, 나 왜 자꾸 틀려? 아니, 나 왜 그래?
자, 17명의 스트리머분들께서 맞추셨습니다. 정답은 O였고요. 윤조이 님도 제가 봤을 때는 많이 틀렸어요. 예. 자, 준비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과연 공동 19위 2명. <laughs> 이제 다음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객관식 문제예요. 객관식 문제이기 때문에 자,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땡땡 세대는 과연 무엇일까요? 어떤 세대일지.
3번인데 1, 2, 4번은 내가 못 들어본 거거든?
1번 XY 세대, 2번 ZV 세대.
딩동댕.
자, 세 번째 문제, 무직 상태이면서 취업을 위한 교육을 받지도 받을 의지도 없는 상태의 이들을 일컫는
니트다, 니트. 딩동댕.
2라운드까지의 총합 문제 점수 합계가 나와 있습니다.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총 포인트 가장 오른쪽에 있는 것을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다음 이제 3라운드가 시작이 됩니다.
가랑비.
딩동댕. 할 뒤에 남은 꼬리 부분을 요겁니다.
구루터기. 딩동댕. 알짜배기.
이응.
쉬운데?
인벤토리
꼬리별인가? 혜성이니까? 꼬리처럼?
어떤 꼬리별이었습니다.
오예.
채팅창에서 공식 방송에서는 님이 과연 맞힐 수 있을지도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나부랭이. 와!
정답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제이찡, 박잔디 이 라인이 같이 있고 비르님. 마지막이에요. 이미지 퀴즈예요. 그래서 이미지를 보시고 정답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다음 중 안내 성격이 다른 표지판을 골라주세요입니다. 문제는요. 1번, 2번, 3번, 4번 나와 있습니다.
이거 어보구.
다른 하나.
자전거?
나머지 3개는 성격이 같고요.
얘는 이거 1, 1, 2, 3은 뭔가 방지턱임.
오, 자, 지금 스트리머분들 가장 좀 어려워하는 것 같은데요.
4번.
분위기가 차게 식었습니다.
4번 뭔가 어린이.
정답은 1번이었습니다.
아!
자, 다음 중 나이가 다른 한 명을 골라주세요. 자, 1번 트와이스 쯔위, 2번 김소연, 3번 블랙핑크 제니님이 혼자서 96년생, 나머지 분들은 99년생으로 알고 있습니다.
유정이가 제일 어리지 않나? 와우. 아, 많구나.
자, 정답자가 꽤 많아요.
제니 혼자.
11명의 스트리머분들이 정답을 맞춰. 자, 윤조이님 인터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윤조이님 인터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조이님 안녕하세요.
아우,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윤조입니다.
어떤 방송하고 계시나요?
아, 네, 트위치에서 하스스톤 방송 주로 하고 있는 윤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늘 성적이 꽤나 안 좋아요, 조이님.
아니, 저 1라운드 때 좀 안 좋고 나머지는 다 맞췄어요.
그래요?
네네.
뒤에 있는 이미지 문제 다 맞추셨나요?
아, 마지막 라운드는 좀 틀렸습니다.
아, 뭐예요?
근데 2, 3라운드는 다 맞췄거든요.
<laughs> 예. 그럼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좀 결승 진출의 가능성이 있을지.
아, 동점자 정도 노려볼 만한 것 같은데.
오, 그런가요? 가능성 있어요?
제가 약간 슬로우 스타터라 뒤에, 아, 나 OX 너무 아깝네. 아,
OX 어떤 문제가 좀 킹 받으셨어요?
김씨.
<laughs> 아, 김은 김이다.
에, 먹는 김 그거
아, 새로운 사실을 아셨네요, 그러면.
절대 안 잊을 것 같네요.
그렇죠. 예, 그걸 또 노린, 예, 제가 준비한 문제기도 합니다.
살면서 그냥.
자, 윤조이님 오늘 열심히 해주고 계신데 퀴즈쇼 오늘 처음 접해 보셨잖아요.
기억하겠습니다.
어때요? 할만하신가요?
아, 네, 재밌네요. 근데 이게 delay 때문에 약간 좀 고독해요, 지금.
네네.
<laughs>
아, 그렇죠. 시청자분들과 소통이 바로바로 안 되니까 최대한 짧게 하긴 하는데 그렇습니다.
네, 저 지금 되게 좀 고독합니다.
자, 일단은 그 스폰서 퀴즈가 마지막 남아 있는데 스폰서 퀴즈는 좀 맞춰보겠다는 각오 말씀해 주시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100만 원 제 겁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단독 1위가 이제 100만 원 나올 수 있을지도 지켜보도록 할게요. 땡땡땡땡 및 보존료가 들어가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여기 뭐가?
3, 2, 1.
뭐야? 아, 인공색소.
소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아쉽게도 커트라인, 매직박, 제이찡, 윤조이. 제이찡님, 윤조이님 잘해주셨네요.